가보겠습니다. 하지 마, 하지 마. 자, 가보겠습니다. 유닛 19 아니고요. 유닛 19 아니고 어디야? 왜 이래? 유닛 18 아닙니다. 11로 갑니다. 자, 유닛 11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조동사인데요. 일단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I can run. 나는 달릴 수 있어요. 100m를요. 15초 안에 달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뭐 이런 거는 이제 참고하시면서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90번부터 갑니다. 자, 시작! 네.
그녀는 그녀의 안경 없이는 아무것도 볼 수 없다.
그녀는 좋습니다. 그녀는요, 볼 수가 없어요. 어떠한 것도 without 뭐 없이, 그녀의 안경 없이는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갑니다. 모차르트는
모차르트.
그죠? 음악을 쓴다라는 거는 작곡한다라고 하면 좋겠죠. 그럼 작곡을 할 수 있었어요. 자, 4살의 나이부터 할 수 있었다. 모차르트. 유명한 천재 중에 한 명이죠. 그죠? 그 다음 갑니다.
그는 나는 오
그는 아닙니다. 나는 couldn't understand.
없었다. 이해할 수 없.
이해할 수 없었어요. The concept of the theory.
그 theory가
Theory의 뜻은?
이론.
그렇지, 좋습니다.
개념, 그 이론의 개념.
이론의 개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 갑니다. Soon, 곧, drones, 드론, 드론. 우리 저기 뭐야, 뭐 날리는 드론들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뭘 나처럼 생겼어.
아니, 칭찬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잖아. 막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막 돌아가고, 뭐
그렇게 안
생겼어요?
돌아가고, 돌아가고, 이런 거. 뭔지 알지? 어. 드론들이 will be able to deliver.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 뭐뭐, 그러니까 be able to 부정사가 뜻이 뭐야? 할 수 있다. will은 할 것이다. 두 개를 합쳐봐. 그럼 어떻게 될까? 할 수 있을 것이다. 맞아? 그러면은 뭐 할 수 있을 거야? deliver. 배달할 수 있을 거야. 뭐를? 패키지. <clears throat> 상자, 꾸러미들. To your house니까 너의 집으로. 즉, 드론들이 배달할 수 있을 거야. 택배들을 너의 집으로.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됐어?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You can borrow my sports uniform for PE class니까 너는요, 빌려줄 수 있습니다. 나의 스포츠 유니폼을요, 빌릴 수 있어요. For 뭐를 위해서? PE class니까 이거는 이제 physical educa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체육 시간. 체육 시간을 위해서 그 스포츠 유니폼을 빌려가도 된다. 체육복을 빌려갈 수 있다.
그 다음입니다. 뭐 이런 뜻이 있고요. 가봅시다. 뭐 조금 보여주면서 갑시다. 자, 시작!
나는 너의 펜을 사용할 수 있니?
Can I 할 수 있니? 내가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너의 펜을? I will give it back after class.
내가
나는 내가
나중 수업, 나중
아니야.
수업 이후로
나중에가 아니라 그지? 수업 이후에가 되겠지.
수업 이후에 돌려줄게.
내가 줄게 이것을 다시 수업 이후에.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시작! You look tired. 너 피곤해 보여. I can drive you home. 내가 드라이브 해줄게. 너를 어디로? 집으로 데려다 줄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갑니다. Can you hold the umbrella over me?
너는 집을 빌리면
너는 잡아줄 수 있어? 뭐를?
그 우산을 내 위로.
그 우산을 내 위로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 그지? 어떻게 한다는 거야? 내가 이렇게 신발끈을 묶고 있어요. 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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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신발끈을 이렇게 묶고 있으면은 그럼 뭐 하라는 거야? 뭘 대박이야.
아니, 저거 허리가 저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우산을 이렇게 해서 씌워달라는 거죠. 그죠?
오른쪽에 있는 애가 따까리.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뭐 얘는 뭐야? 얘는 이제 뭐 비 다 맞죠?
맞죠?
그죠? 이렇게 울게 되는 거죠. 울게 되고 이게 저고 이게 여러분들이죠.
빨간색이에요.
그죠? 이렇게 하면
오, 저희가
그럼 저희
되겠죠.
선생님보다 키가 크네요.
그죠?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자, students cannot use calculators during the exam. 해석하면 학생들은 사용할 수 없어요. 계산기들을요. 시험 동안에. 시험 동안에 계산기를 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겠고요. 그 다음 갑니다. 자, 가면은요. 규칙들입니다. 뭐의 규칙들? 게임의 규칙들은요. 아마도 어려울 거예요. 그 다음 갑니다. 시작!
나의 아빠는
나의 아버지는
전화기를 아니,
전화기를 대답한다는 게 무슨 소리일까? 전화기에 대답한다. 뭘까?
전화,
전화 받지 않았다. 그지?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전화를. 즉, 전화를 받지 않으셨어요.
그는 마시고,
그는 might be driving 하면은 아마 운전 중일 거예요.
아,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마 운전 중일 거예요. 그 다음 갑니다.
하얀 손톱은
하얀 손톱들은,
간 병의 신호일지도 모른다.
그죠? could be라고 하면 일 수 있다라는 건데 하나의 신호일 수 있어요. 뭐의 신호야? Liver, 간의 문제의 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또
아, 요거 손톱에 있는 요 흰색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 손톱이 이렇게 있으면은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손톱 이렇게 이렇게 손이 있잖아.
여기 중간에 봐봐.
그러면은 여기에 살짝 그 흰 색깔 있잖아요.
내 손발톱
이거 있으면 좋대요. 나쁜 거 아니래요.
뭐야?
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뒤로 갑니다. 네. 그 레스토랑은 cannot be good. 아니야. cannot be good이니까 뭐야?
그쵸.
나쁘지 않다.
그치?
좋을 리 없다.
졸려.
그 레스토랑은요, 좋을 리가 없어요. It's always empty 하면은 이것은 항상 비어 있어요. 이런 뜻이 되네요. 됐습니까?
뭐가요?
레스토랑이 되겠죠. 그 다음 갑니다.
뭐가 그래요?
must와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한번 가봅시다. 나는요, 빌렸습니다. 책 한 권을 도서관으로부터 빌렸어요. I, 나는요, must return it. 이것을 돌려줘야만 합니다. By, 언제까지? Next Thursday니까 다음 목요일까지 이제 반납을 해야만 합니다. 갑니다. 나는, 그죠? 나는요, I'm not ready면은 준비가 안 됐어. 갈 준비가 안 됐어요. 그 다음, 나는 여전히, 그치? 나의 이빨을 brush, 닦아야만 합니다. 양치해야만 합니다. 그 다음 갑니다.
저요?
네.
너의 비밀번호는
너의 비밀번호는,
너의 개인정보를 포함하지 말아야만.
그죠? 포함하지 말아야 합니다. 너의 개인 정보를 포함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비밀번호 어떻게 해? 여러분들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생년월일 쓰고, 그럼 뭐 이렇게 하잖아. 그럼 안 됩니다.
아니다.
제 영어 이름.
영어 이름 써요? 그래도 뭐 어쨌든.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은재 1, 2, 3, 4. 뭐 이런 식으로 막 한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여기에 이제 생일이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저 맨날 소주는 공부 느낌인데요.
그래? 그럼 안 돼. 뭐 다 알려주면 어떻게 해, 게다가. 자, 그 다음 갑니다. Do you have to write down my name in this survey? 하면
난 내가 할 수 있겠니?
Do I have to? 아니야. Have to 부정사 뜻이 뭐야?
Have to. 몰라?
해야만 한다.
해야만 한다지. 그러면 do I have to write down 하면 무슨 뜻이야?
내가 써야만
내가 써야만 하니? My name in this survey.
내 이해가 설비가 아니에요.
Survey 뜻이 뭘까?
몰라. 몰라요.
응? 조사 또는 설문조사 이런 뜻이 있지. 그럼 이 설문지에 이름을 제가 써야만 하나요? 그 다음 no, you don't have to do that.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 나는 아니요. You don't have to. 너는 하지 말아야만 한다 아닙니다. 이거 좀 잘 알아두세요. Have to인데 don't 받으면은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뜻입니다. 써주세요. 하지 않아도 된다야. 그럼 you don't have to do that. 너 그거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요거 해석하신 분, do 대시 의미하는 거 뭐야?
뭐, 설문, survey,
Survey.
뭘 survey야?
right?
Write down my name.
Write down my name.
이름을 쓰는 게 되겠죠. 그죠? 정확히 따지면 write down your name인 정도 되겠죠. 그 다음입니다. 조용. 자, you, 너는요, must be tired. 틀림없이 피곤할 거예요. After 뭐 이후에? 너의 긴 여행 이후에는 반드시 피곤할 거예요. 틀림없이 피곤할 거예요. 그 다음 갑니다.
그녀는
그녀는,
기뻐야만 한다.
그지? 기쁨이 틀림없어요. 기쁠 것이 틀림없어요. With our present니까
우리의 가족, 아니,
present 과 함께.
선물,
우리의 선물과 함께는 반드시 틀림없이 행복할 거야. 이런 뜻으로 봐야겠네요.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I have a runny nose. Runny nose는 콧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요, 콧물 하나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요, sore throat이라고 하면은 따끔따끔한 목을 가지고 있어요. 즉, 목이 따끔따끔하다, 목이 아프다.
잠깐만요.
자, 나는요, should go see. 나는 봐야만 해. 닥터를 봐야만 합니다. 됐죠? 그 다음 갑니다. 시작!
아, 또 저요?
네, 그냥 막 합니다.
저 아우터 몰라요.
자, ought to 부정사 무슨 뜻일까?
몰라요.
자, 참고로 여기에 힌트가 있어요. ought to 부정사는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해석하면 어떻게 돼?
너는 사과해야 한다.
너는 사과해야만 해요.
네.
그녀에게.
그녀는 진짜로 화가 났다.
그녀는 정말로 angry. 너에게 화가 났어요. 됐죠? 그 다음 갑니다.
너는 너무 늦게 먹어서는 안 돼.
너는
너무 늦은 밤에 먹어서는 안 돼.
그죠? 너는 먹어서는 안 됩니다. 너무 늦게 밤에. 그지? 그 다음.
그건 너의 건강에 좋지 않아.
이것은 not good. 좋지 않아요. For your health니까 너의 건강에 좋지 않아요. 그 다음 갑니다.
He
자, 이거는 이제 had better라고 하면은 이쪽이니까 뭐뭐 하는 편이 더 좋다죠? 그죠? 그러면은 우리는 뭐 하는 게 좋아? 멈추는 게 좋아요. 그지? 그리고 get some rest니까 휴식을 좀 취하는 게 낫겠다. 됐죠? 그 다음 앞으로 갑니다. You'd better not wear the jacket. You'd better not. 그치? 너는 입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자켓을요. It's quite warm today. 오늘은 꽤나 따뜻해요. 됐습니까? 요즘 할 수 있는 말이네요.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will과 would와 used to인데요. 할 것이다, 했었었다, 또는 하곤 했다, used to 부정사, 뭐뭐 하곤 했다, 이런 뜻이죠. 자, will you 해주겠습니까? Open 열어주시겠습니까? Window를요, for me, 나를 위해서. 됐죠? 그 다음입니다. Would you join? 너 join할래? 우리에게 for dinner니까 저녁 우리랑 함께 join할래? 같이 할래? At our home. 우리 집에서 tomorrow, 내일. 이렇게 물어보네요. 그지? 자, 요 표현들을 확인하면서 조금만 해석을 해봅시다. 자, 갑니다. 시작.
너는 하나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싶니?
Would you like to 뭐 하고 싶니? 라는 건데요. Would you like 하면은 뭐뭐 갖고 싶니? 그러면은 컵이니까 커피 또는 티 한 잔 정도 먹을래? 어떤 게 좋아? 그래서 coffee please 하니까 커피 주세요. 이런 뜻이죠. 그죠? 그 다음 앞으로 갑니다. 시작. I'd like to learn more about using this app.
아, 저요?
네.
아, 나구나. 나는
나는 would like to 부정사.
would like 수업하고 싶다.
아니야, learn이야.
배우고 싶다.
배우고 싶어요. 뭐를요? More.
더,
더 많이 배우고 싶어요. About using.
사용, 뭐 사용돼?
아니야.
아,
About의 목적어로 using을 받았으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야. 됐어? 뭘 사용하는데?
APP.
This app, application.
아, 앱이란 거구나.
그래서 이 앱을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배우고 싶어요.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옆으로 갑니다.
그녀는 여기에 있지 않다.
자, 그녀는요, 존재하지 않아요, 여기에.
너는 아마도 좋아할 것이다.
Would you like 하면은요, 뭐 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뭐 하고 싶니?
떠나고 싶다.
아니야. 에게 을를 leave. 남기다 라는 뜻이죠. 그죠? 그럼 뭐 할래?
그녀에게 메시지를 남길래?
그녀에게 메시지 하나 남길래? 됐죠? 뒤로 갑니다. 너는 would like 목적어 to부정사입니다. 그지? 그럼 would like 목적어 to부정사를 어떻게 받아야 될까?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Like 목적어 to부정사 받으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목적어가 뭐뭐 하길 원하다라는 뜻이야. 됐어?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내가 도와주기를 너는 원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됐어? 뭘 도와줘? 너를. 그럼 너는 내가 너 도와주기를 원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됐어? 다시, 다시 뭐라고? 너는 원하니? 내가 도와주는 것을. 됐어? 뭘 도와줘? 너를 도와주는 거야. With housework이니까 집안일. 즉, 너 내가 집안일 도와주는 거 원해? 이러한 뜻이에요. 됐어? 그 다음 뒤로 갑니다. 뭐라고요? 안 들려. 뭐라고? 자, 여기까지만 해석해봐. Would you like to go? 너는 갈 거냐? To see a movie 하면은 너 영화 보러 갈 거니? With me? 나와 함께 tonight? 오늘 밤. 그 다음에 No, I think. 아니, 나는 생각해. 뭘 생각해? 나는 집에 머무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해. 이런 뜻이네요. 됐어? 됐어? 자, 요렇게 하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입니다. When I was younger. 자, 내가 더 어렸을 때 나는요, would 하곤 했어요. 종종 get up late, 늦게 일어나곤 했어요. 언제? Weekends니까 주말마다 늦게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 다음, 나는요, used to 부정사도 똑같이 뭐뭐 하곤 했다예요. 그럼 나는 쓰곤 했어요. Plastic bag을요. For shopping이니까 쇼핑을 위해서. Now, 이제는요, I use cloth bag이니까 나는 천가방을 씁니다. 됐어? 다음 갑니다. 자, 해석 시작!
그것은 사용합니다.
아니야. 그것은 사용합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네, 해석 어떻게 해야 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것은 하고는
그치. 그것은 하곤 했어요. 근데 비동사니까 뭐야? 이곤 했어요.
네.
그럼 이것은 이곤 했어. 뭐 이곤 했어?
아름다운 장소
아름다운 장소이곤 했다고. Before all the graffiti.
전에
뭐 전에?
그래피티 전에 낙서 전에
모든 낙서 이전에는 아름다운 장소이곤 했어요. 즉, 낙서 있기 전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장소였어요. 낙서 있고 나서는 흉물스럽게 되었죠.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됐어? 그 다음입니다. 자, 조동사 다음에 have pp라는 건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숙어처럼 알아두셔야 되는 거고요. 표시를 조금 해주세요. Must have pp, cannot have pp 이런 것들 해석이 must have pp는 뭐뭐 했음이 틀림없다. Cannot have pp는 뭐뭐 했을 리 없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는요, didn't show up, 나타나지 않았어요. For the meeting, 회의를 위해서 어제. 이것은요, was a busy week, 바빴던 주였습니다. 그리고요, 그는요, must have forgotten이면은 must have pp 잃어버리다, 잃어버렸음이 틀림없는 거야. 뭐를? About it. 이것에 대해서 깜빡했음이 틀림없어요. 이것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미팅이 되겠네요. 됐어? 자, 뒤로 갑니다. 뒤로. 자, 갑니다. 시작! 공교롭게도. 민지 didn't answer my text message. 민지는 나의 문자 메시지에 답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뭐라고? 근데 in class라고 하면요, 수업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수업에 있었음이 틀림없어요. 뒤로 갑니다. 해석하면? 그지? 그는 잠잤을 리가 없다야. Through all the noise니까 through가 무슨 뜻이야? Through 무슨 뜻이야?
통해
뭐뭐를 통해서지. noise는 무슨 뜻이야?
또
소음이지. 그러니까 그 모든 소음을 뚫고 잤을 리는 없다. 됐어?
선생님
그 다음입니다. 자, may have pp는요, 뭐뭐 했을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했을 수도 있다. might have pp도 비슷한 뜻입니다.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예요. 그래서 where is my candy? 내 캔디가 어디 있어? 나 이것을요, 내 데스크에 놨는데 톰이 이거 먹었을 수도 있어요. 이런 뜻인 거야. 됐어?
네.
해석 시작.
애는 좋아 보이지가 않아.
애는요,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는 얘는 아마도 아플 거야.
그녀는 아마도 아플지 몰라요. 그 다음 갑니다.
그의 의자는 비었다.
그의 의자는 비어 있어요.
그는 아마도
그는
건이 없다는 겁니다.
have gone 하면은 가고 없다야. 그는 가고 없을 수도 몰라요. 어디에?
화장실.
화장실에 아마 갔었을 수도 있어요. 이런 뜻이겠죠. 그죠? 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얘도 무조건 알아두세요. Should have pp, shouldn't have pp.
끝났는데요.
아니, 알아두셔야 됩니다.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만 했다라는 건데요. 봐봐. 하지 않았어. 과거에 하지 않은 일이에요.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는 과거에 한 일입니다. 이거 무조건 알아두세요. 필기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기하세요. 안 끝냅니다. 필기하세요. 안 끝냅니다. 했어?
하는 중이에요.
표시 안 돼 있네. 안 끝내요. 저 그러면.
어디요?
어디요?
안 끝냅니다. 다 해주세요. 했어? 안 돼 있잖아.
했어요.
필기. 밑줄도 안 그어져 있고. 되어 있네. 돼 있어? 다 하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봅시다. 자, 파일이 사라졌어요. 나는요, should have saved it이라고 하면은 그거를 저장했어야만 했는데, 저장 안 했지만 저장했어야만 했는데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갑시다. 시작!
너는 해야만 한다.
너는 아니야. Should have practiced야.
연습했어야 한다.
연습했어야만 했어요.
그 발표에 대해서 더 많이.
그 발표에 대해서 더 많이 연습을 했어야만 했어요. You made many mistakes니까 너는 많은 실수를 만들어냈어요.
너는 많은 실수를 만들어.
그 다음 갑니다.
나는
나는
하지 않아요. 하지 않아요.
shouldn't have bought이야. 무슨 뜻일까?
마음씨
bought이 무슨 뜻이야?
샀다.
사다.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하지 않아도
아니야. 사지 않아도 된다. 아니야.
하지 마요.
봐봐. should have pp 해석 어떻게 한다 돼 있어. 안 끝낼 거야. 제대로 안 하면. Should have pp 해석 어떻게 해야 됐어?
하지 않아도
Should have pp 어디 있어? 손가락으로 찝어봐. Should have pp 어디 있어? 방금 밑줄 쳤자며 너가. Should have pp 해석 어떻게 돼 있어? 어?
하지 말았어요.
해서 하지 말았어야 했다래. 그럼 bought이랑 묶이니까 해석이 어떻게 돼야 돼?
하지 않아.
사지 않았어야 했다야. 됐어? 그러면은 나는 사지 말았어야만 했어. 뭐를? 핸드폰 케이스를. My friend gave me the same one. 해석하면
내 친구가 나에게 똑같은 사.
내 친구가 나에게 똑같은 것을 줬어. 그 다음 갑니다. 그는 게임을 하지 말았어야만 했어. All night이니까 밤새도록 하지 말았어야만 했어. He kept dozing off. 자, keep에 ing 받으면요, 계속해서 뭐뭐 하다고요. doze라고 하는 건 꾸벅꾸벅 졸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 그는 계속 졸고 있어요. 됐어? 됐어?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어디까지 했습니까? 오늘은 유닛 14까지 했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